능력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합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예수님 때문에 다 잘 될 겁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들에게는 귀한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사명입니까? 다른 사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믿고 의지해야 할 사명입니다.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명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주님의 몸된 교회와 지체와 이웃들을 더욱 열심히 섬겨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은혜 받은 자의 삶의 참된 모습입니다. 그냥 나 혼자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나 혼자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 은혜 받은 우리에게는 그런 사명이 또한 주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를 더 잘 믿어서 예수님 같은, 예수님 닮은 진정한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 사명이 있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들을 더 열심히 사랑하고 섬겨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2015년에 오늘 우리는 성음교회 2016년도를 섬길 새로운 제직들을 임명합니다. 그리고 성음교회의 모든 각 분야에서 열심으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선교회 임원들을 임명합니다. 우리가 이왕 부르심받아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할 때 그냥 매년 하듯이 또는 다른 교회 집사님 세워주듯이 그냥 저냥 대충 그런가 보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왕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직분과 사명을 어떻게 하면 더 잘 감당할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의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이왕 부름받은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의 모든 사역을 통해서 영혼을 고치고 시대를 살리는 능력이 있는 그런 사역을 행하기를 소원하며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영혼을 고치고 시대를 살리는 능력은 어떤 능력인가 하면, 첫 번째는 말씀의 율법적인 적용과 정죄가 아닌 따뜻한 마음과 말 한마디로 전해지는 사랑입니다.
그냥 딱딱하게 그냥 원칙적으로 이게 옳다 이게 맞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 따지고 들다 보면 누군가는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어 있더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는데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그 12장 1절 이하의 말씀부터 쭉 해서 두 가지의 안식일과 관련된 논쟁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올바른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예수님 사이에 논쟁이 오고 갔습니다. 우리가 주일로 지키는 이날은 안식 후 첫날이 되어서 안식일 다음 날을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 기념일을 중심적으로 해서 우리가 이 주일을 성수주일하는 그러한 교회의 전통이 있습니다만, 원래 이 안식일 제도는 하나님의 창조사역을 기억하고 예배하라고 명령하신 날입니다. 또 엿새 동안 수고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심신이 쉬고 하나님께 예배하라고 명령하신 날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명령하신 날입니다. 그러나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은 이 안식일의 어떤 중요한 정신보다는 그 안식일을 지키는 그런 방법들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연구하고 연구하다가 못해 <coughs> 자기 자신들조차도 지키기 힘든 온갖 금지 규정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문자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힘을 낭비하고 정작 더 중요한 것은 감당하지 못하고 여러 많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여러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들과 관련해서 손 마른 사람, 손이 마비된 사람과 관련해서 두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시비하러 나왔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하고 예수님의 고견을 듣겠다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트집 잡기 위해 나왔어요. 마음이 다친 사람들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 내용이 먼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너무 배가 고팠던 거예요. 머리 둘 곳조차 없었던 예수님을 따라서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돌아다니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안식일에 그 당시에 하지 않았던 일들을 그 제자들이 한 겁니다. 밀 이삭을 베어다가 그것을 잘라서 먹었어요.
그러자 2절 말씀 이하에 보니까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했습니다. 밀 이삭을 잘랐는데 그것을 손으로 잡아 흩었기 때문에 그것은 추수에 해당하는 행위고, 그것을 먹기 위해서 비볐으니 그것은 도리깨질에 해당하는 이유고, 그리고 그것을 먹기 위해서 후 하고 불었으니까 그것은 마치 키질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떻게 안식일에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해 정죄하며 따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신가 하면, 구약시대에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과 그 일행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찾아갔던 일을 상기시키십니다. 아히멜렉은 쫓기는 다윗과 그 일행을 위해서 하나님의 제단에 올려진 거룩한 진설병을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나눠준 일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들은 먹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쫓기는 사람들, 배고픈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것을 나누어줬던 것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는 제사장들이 제사 행위로 인해서 안식일에 안식을 범하는 것이 어떻게 죄가 되겠느냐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얘기는 어떤 얘기인가 하면, 회당에 들어와서 한쪽 손이 마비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을 예수님 앞에 데려다 놓고 묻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일이 옳은 일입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11절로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일에 그만 그 양이 구덩이에 빠졌다. 안식일이기 때문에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너희들 말대로라면 이 구덩이에 빠진 양을 건져 붙잡아 내야 할 이유가 없다. 그러나 어떻게 하겠느냐? 그 구덩이에 빠진 양을 건져내지 않겠느냐? 하물며 사람이 양보다 더 귀할진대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기 위해 선을 행하는 일이 어떻게 옳지 않은 일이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의 핵심은 그래서 안식일은 그저 아무것도 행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안식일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날이고 안식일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는 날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의 정신은 사람의 모든 영적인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날이고, 그날의 그 복잡한 규정을 지키느라 당신의 자녀들이 하루 종일 굶는 것보다는 그 안식일의 굶주림을 해결함으로 안식함을 더 기뻐하시고 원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몸이 아프거나 몸이 불편해서 고통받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으로 그 사람이 하루라도 한시라도 1분이라도 더 빨리 고침받고 아프지 않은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이니 아무것도 하지 말라. 아무것도 안 해야 되겠네. 먹을 것도 미리 준비, 그 전날 준비해야 되고, 그런 의미의 이야기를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리새인의 잘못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는 분명한 삶의 우선순위가 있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절차도 중요하고 형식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이 더 우선이고 급선무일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형식적인 적용과 정죄보다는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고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7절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여러분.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예배하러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예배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일주일 내내 사모하고 준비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성전을 지키면서 무언가 우리가 열심히 무엇인가를 감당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고백이 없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과 용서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기뻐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우리가 참 많이 깊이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가 교회에서 일을 해야 할까 하지 말아야 할까, 우리가 주일에 일을 해야 할까 하지 말아야 할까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기준들이 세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삶의 가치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진정 이 <coughs> 혼란한 시대를 고치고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능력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그것은 사랑입니다. 무엇이 여러분의 자녀를 변화시킬까? 잔소리하면 변화됩니까? 우리 부모들은 자녀를 위해 잔소리하는 게 그게 사랑이에요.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너는 왜 그렇게 했니 저렇게 했니. 그러나 그것도 <laughs> 방법이 참 좋아야 할 것이고 한계가 좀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잔소리하면 그 아이가 고쳐집니까? 다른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파하는데. 여러분, 당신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하고 계속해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을 계속 정죄하면 여러분 그 사람의 삶이 바뀌겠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당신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하고 계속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우리의 기준과 관점에서 계속 이야기하며 정죄하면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겠습니까? 아닙니다. 정말 영혼을 바꾸고 고치는 능력, 정말 이 시대를 살리는 능력은 상대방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참아주고 인내하고 믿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그 사랑 앞에서 그 하나님을 향해 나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사람들을 최선을 다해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말씀입니다. 이 사랑의 방법이 모든 사역자와 재직들과 모든 성도들의 삶의 우선순위이자 원리입니다. 원칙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원칙이 중요합니다. 원칙은 지켜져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이 사랑이 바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참된 능력인 것입니다. 두 번째, 상대의 수준으로 자신의 수준을 낮추어서 섬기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포기할 수 없는 많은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에 대한 내용들은 우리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에 대해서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에 대해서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에 대해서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고백하는 우리의 모든 그 신앙의 고백 속에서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그 신앙 고백하는 그 내용의 핵심을 가만히 따지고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사람들은 그 사랑의 원리를 잘 알지 못해서 기독교인들을 향하여 독선적이다 또는 뭔가 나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만, 그것을 우리가 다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수준과 상황과 우리의 모든 형편 속에서 그들의 신앙의 눈높이에서, 그들의 마음의 눈높이에서 우리가 그 믿지 않는 사람들과 우리의 연약한 믿음의 지체들의 수준 안에서 그들을 찾아가고 우리의 수준을 낮추고 우리의 기준을 낮추는 건 역시 또한 사랑이며 능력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 깨닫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왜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야 하는가 하면 그것이 바로 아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의 정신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이 성탄의 계절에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성탄의 정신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과 교회가 이 세상과 이 시대를 향해 가져야 할 마음 자세인 거예요. 우리의 교회 문턱, 나의 생각과 나의 기준을 때로는 내 속에서는 영적으로 높이고 내 속에서는 내면적으로 더 강건하고 더 성숙해지지만, 그러나 그 성숙함과 아울러서 더불어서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의 수준에서 그들의 삶의 형편에서 우리가 그들과 함께 바라보고 그들을 협력하고 섬기고 도울 수 있는 것이 또한 영혼을 고치고 시대를 살리는 진정한 능력이라는 겁니다. 오늘날 이제는 미국에서조차 심지어는 성탄절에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해피 홀리데이, 그냥 성탄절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있어서 산타와 더불어 즐기는 그냥 해피 홀리데이. 아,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우리라도 열심히 메리 크리스마스를 해야 되겠는데, 그게 우리가 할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열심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즐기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축복하지만 동시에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해야 될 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낮아지신 것과 같이 우리 역시 낮아지며 섬기는 그러한 구별됨으로 변별력 있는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과 교회를 바르게 세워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인터넷을 보세요. 그게 정답도 아니고 그게 진리도 아니고 너무 신경을 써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너무 무감각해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 달리는 댓글들 보면 요새 IS니 뭐니 해서 무슬림 때문에 여기저기 굉장히 시끄러운 가운데 충격적인 댓글 하나를 봤어요. 이 시대에 없어져야 할 종교는 이슬람과 더불어 기독교다. 이런 얘기들이 막 올라와요. 우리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왜? 멀쩡히 있고 나름 그래도 또 잘하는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 잘하는데 왜 우리를 욕하는가? 그것이 여러분 우리가 처해 있는 우리의 신앙의 환경이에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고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진정 우리의 신앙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드러내고 거룩하게 구별되며 때로는 또는 변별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방법일까? 아, 구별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들끼리 울타리를 만들고 너네는 오지 마. 우리 우리끼리 거룩하게 살 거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 깊이 품고 그 사랑을 그들과 더불어 누리고 나누고 섬기는 우리의 기준과 눈높이를 낮춰서 그들과 대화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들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 대해서 비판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그들에게 아, 그래 우리가 잘못한 부분이 있을 거야. 반성해야지. 더 열심히 할게. 함께 응원해줘. 열심히 사랑하고 열심히 섬길게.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싸울 필요가 없어요.
성탄절뿐 아닙니다. 성탄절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성육신의 모습을 본받아서 교회가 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과 더불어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그들과 함께 호흡하고 그들의 영적인 육적인 필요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 그들을 섬겨야 하지만 성탄절은 그 의미가 더 강하게 부각되는 것이고 바로 그 성탄절의 의미, 그 성탄절의 성육신의 의미, 낮아지심의 의미를 따라서 우리 역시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준, 우리의 눈높이, 우리의 모든 가지고 있는 나의 그래야만 한다고 하는 그런 나의 생각, 본질이 아닌 내가 만들어 놓은 나만의 신앙의 그 모든 생각들을, 그 틀을 깨뜨리고 그들에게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이 시대 속에서의 우리의 선교의 모습입니다. 선교지에 가서 한국교회가 참 잘하고 있는데 당신들 한국교회 하는 그대로 똑같이 하세요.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까? 비신앙적인 것은 고쳐야 하지만 또 그들의 삶의 형편과 문화에 맞추어서 본질적인 것을 지키면서 믿음 안에서 그들을 하나님 안에 한 형제 자매로 세워가는 것이 참된 선교의 모습일 겁니다. 위압적인 기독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선교지에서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뭐 내가 단기 선교를 가고 그러면 그냥 고개를 빳빳이 세우고 가가지고 내가 뭘 좀 해줄 게 없나? 그럼 내가 뭘 좀 해주러 왔지. 뭐 이런 생각과 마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곳 역시 선교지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나의 직장과 나의 가정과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들이 우리의 선교지, 이곳에서 우리가 어떤 신앙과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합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교회에게, 또 오늘 영광스럽게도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2016년 섬겨갈 재직과 모든 선교의 임원들에게 여러분의 모든 삶에 이것을 해야 할까 저것을 해야 할까 고민하는 여러분들에게 영혼을 고치고 시대를 살리는 진정한 능력으로 다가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쪽 손 마른 사람이 회당에 들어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결국 본문에 보니 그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겠습니까? 라고 묻는 바로 그 현장에서 예수님은 그 한쪽 손 마른 마비된 사람을 부르셔서 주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그를 긍휼히 여기시며 고치셨습니다. 바로 그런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성음교회의 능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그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교회를 찾아오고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는 여러분들의 능력이요, 모든 문화선교 사역자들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사람들의 능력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쪼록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생각함으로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우리를 통해 성취되어질, 우리를 통해 뿌려지고 싹트고 자라나고 열매 맺게 될 아름다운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들을 영혼을 고치고 시대를 살리는 진정한 사랑의 능력으로 행하고 감당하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